네, 안녕하세요. 주식경력 십칠 년 애널리스트, 단타 스윙 scalping 전문가로 이제 활동하고 있는 어, 단타영웅 이상범입니다. 어, 구독자님에게 그 주식시장의 그 핵심과 거래량, 그 세력의 그 움직임을 이제 분석을 포착하는 이제 가짜가 아닌 진짜 방송으로 이제 거듭나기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이상범 전문가고요. 위 사진은 제 얼굴을 걸고 한 것이기 때문에 구독자님에게 진짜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사명감과 자부심과 제 자존심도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 얼굴을 공개한 것이고요. 오늘은 어 이제 한국은행에서 어저께 이제 금융통화위원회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추가 금리 인상을 하였죠. 그래서 삼 퍼센트 시대로 돌입을 하였고요. 증시가 여태까지 저희가 급락하고 있는 이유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촉발이 되었죠. 그래서 미국이 네 차례 정도 이제 금리 인상을 했고요. 올해 십일월에도 자이언트 스텝 추가 금리 인상을 예고한 상태예요. 그래서 오늘 굉장히 지수가 많이 떨어지고 있죠. 하지만 주식은 바닥에 가까워졌다는 점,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때는 내 자금을 몽땅 매수를 하-, 하시는 것보다는 차츰차츰 분할 매수를 통해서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그렇게 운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오늘 구월 시월 십삼일 날 지금, 어, 외국인들의 선물이 대량 매도가 나왔고요. 오늘, 어, 미국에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를 앞두고 소비자 물가지수죠. 다우지수 선물이 어, 하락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게 불가피하게 환율과 인플레이션을 해제하기 위해서는 금리 인상은 필수 불가결한 선택이다. 집값이든 뭐든. 환율과 인플레이션을 통한 금리 인상, 즉 한미 간 금리가 지금 폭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외국인 자금이 선물에서 매도해 있지만 코스피나 코스닥을 보시면 외국인 자금이 지금 서서히 우리나라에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누차 말했듯이 이때가 바닥 시점이고요. 제가 어저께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통찰력과 일일비하지 않는 그 심리를 다스리기 위해서 논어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어록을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기만즉이라고 인만즉상이니란 말이 있습니다. 그릇이 차면 넘치게 되고 사람이 자만하면 몸을 망친다. 즉 쉽게 해석해드리면 사람의 부귀영화가 극에 이르러 분수에 넘치면 반드시 망하게 되고, 모름지기 이런 이치를 아셔가지고 지위가 높아지고 공명을 이룰수록 겸손하게 처신하고 사양할 줄 알아서 이미 이제 멸망의 지경에 이르지 않도록 경계해야 한다는 전 뜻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옛날이나 지금 문명사이나 통용되는 오묘한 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동차, 티비, 아파트만 옛날에 없었지 사는 방식, 가치관은 동일했다는 증거겠죠. 결국 역사는 되풀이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과 주식은 동떨어져 있지만 본질을 보자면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반대로 생각해보면 내가 아무리 힘들고 사는 낯이 없다고 하더라도 다시 즐거움이 오는 게 인생과 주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과 주식의 터닝포인트는 반드시 반등은 옵니다. 영원히 급락하는 것도 없고요. 영원한 슬픔도 없습니다. 즉 앞으로의 미래에 대비해서 큰 흐름, 숲을 보고 역발상을 가지고 이거다 싶으면 자신을 믿고 추진하십시오. 그러면 시련과 좌절은 잔파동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잔파동을 잘 이겨낸다고 한다면 결국에는 내 목표치, 큰 그림 안에 속해 있으니까 결국에는 큰 그림으로 어, 돌아가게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리먼 브라더스, 코로나 팬데믹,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런 악재는 많이 급락을 하였죠. 인플레이션 해지로 인해서 금리 인상으로 인한 다양한 이슈 폭락장에서도 가치주와 재료, 모멘텀까지 옥석을 가려서 회원님들이 종목을 저랑 함께 종목을 발굴한다면 일억으로 백오십육억 만든 강반천 회장님이나 워렌 버핏처럼 외국인과 기관은 맞서 싸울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음, 결국에는 제일 중요한 거는 역발상입니다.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사육팔삼 팔팔칠구 번호로 문자로 역전이라 남겨주시면 상세한 대응과 구독자님들이 물려있는 종목까지 어, 분석으로 약 오십 명까지 저희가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영상 촬영을 하고요. 기업 분석과 차트를 매일매일 보다 보니까 어, 한정된 인원만 해드렸던 점, 이 점 좀 양해를 해주시고요. 우선 그 정보를 어, 저희가 단타영웅 그 이상범 전문가가 제가 우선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드릴 거고요. 자, 코스피 일봉 차트를 볼게요. 자, 제가 저번에 어떻게 얘기했죠? 이때 코로나 팬데믹이 생기고요. 공매도를 문재인 정부 때 폐지를 했어요. 폐지를 하니까 숏커버링이 들어온 겁니다. 숏커버링이 들어오고 지수가 이제 오르다 보니까 개인들이 비투리에서 증시에 많이 자금이 투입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공매도 때는 자, 주봉상으로 볼게요. 주봉상으로 이십일선 돌파하다가 밑으로 급락을 하고요. 또 캔들을 만들었다 이렇게 급락, 이렇게 계단식으로 하락하는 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공매도 폐지를 하고 주가가 상승하니까 너도 나도 투자를 하자. 그래서 어, 개인들까지 사상 최대로 증시에 자금이 투입이 되면서 이렇게 쉬지도 않고 올라갔어요. 즉 천사백삼십구 포인트에서 삼천삼백십육 포인트까지 약 일 년간의 쉬지도 않고 올라갔죠. 이때 하셨던 분들은 돈을 벌었습니다. 이때 참 말이 많았죠. 코로나는 인류를 멸망시킬 수 있는 최대 희귀병이다. 그래서 이런 코로나로 인한 이 악재가 영원히 지속될 것 같지만 지금 이슈가 사라졌잖아요. 즉 사람이 좌절하고 포기하고 사는 맛이 없어지고 그리고 부부싸움이 많이 일어나고 내 상사가 나를 많이 혼내고 이제 갈구었을 때 그때가 주가가 저, 저점입니다. 이제 우스갯소리지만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시고요. 자, 위 전화번호 공일공 사육팔삼 팔팔칠구 번으로 문자로 역전이나 남겨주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세한 대응과 구독자님들 물려있는 종목까지 제가 무료로 오십 명까지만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이거 종목을 발굴하고 회원님, 어, 저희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그 점을 회원님 좀 이해하시고, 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넘어갈게요. 자, 양지사라는 그 종목이 있었어요. 자, 리먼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네, 양지사 어저께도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우선 확대를 조금 해볼게요. 확대를 해볼게요. 양지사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양지사는 이 캔들이 거래가 실렸죠. 거래가 실리고 윗꼬리 생기고 윗꼬리 생기고 캔들의 시가 부분을 지지를 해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했어요. 상승하고 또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통해서 어, 일반적인 개인들을 한 번씩 더 털어냈습니다. 거래가 죽었죠. 거래가 죽은 거는요, 아직 세력의 자금이 이탈이 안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거래를 다시 살리면서 이 저항선을 한 번에 돌파했죠. 이 거래량으로. 이때가 매수 급수입니다. 그러면 어디에 매도를 하면 되냐? 캔들이 봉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철저한 대응이 필요해요. 즉 매도 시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자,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를 했고요. 삼분의 일 되는 시점, 이 시점이 깨지면 물량의 팔십 퍼센트를 매도를 하고요. 그 다음부터는 추후에 기다렸다가 분봉상으로 육십 분봉 보이시죠? 육십 분봉에서 이십일 선이 깨지는 그 상태가 저는 전부 매도 시점으로 잡습니다. 네, 이 이십일 선은 굉장히 중요한 게요. 사람에 따지면 허리입니다. 허리가 나가면 회원님들이 일도 제대로 안 되고 공부도 그렇고 운동도 제대로 안 되잖아요. 이 허리선이 깨지면 전체 매도로 대응한다는 점, 요 정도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양지사 같은 경우는요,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슈퍼개미, 슈퍼개미 김모 씨와 그의 친척이 지난 칠월부터 회사 지분을 팔십만 주 이상을 매입을 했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넘어갈게요. 자, 칠월부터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친인척과 김모 씨가 매집이 들어와서 매수가 들어갔어요.
이거는 회사의 어떤 이슈나 어, 회사의 어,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다는 걸 미리 정보를 가지고 재료를 입수를 한 거예요. 즉 주식은 정보와의 싸움입니다. 외국인들 왜 돈을 벌까요? 공매도도 있지만 재료와 정보에서 개인들보다 한 발짝 앞서기 때문에 손쉽게 우리 개인들은 외국인과 기관의 놀이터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 놀이터가, 놀이터에서 우리 어, 개인분들이 호구가 되지 않기 위해서 제가 이 방송에 출연하였습니다. 저만 믿어주십시오. 자, 팔십사만 주를 지분 매입을 하고요. 칠월 달부터 매집을 해서요. 약 만 천팔백 원에서 자, 만 천 원대에서 만 천팔백 원에서 오만 팔천 원까지 약 오백 퍼센트의 수익률이 발생됐습니다. 세 달 보유했으면 십억 투자하면 원금 수익금 포함 약 오십억입니다. 강남 집 한 채 값이죠. 많은 구독자님과 영상 보시는 개인 회원님들을 위해서요. 아, 오늘은 어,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종목을 좀 분석해달라는 요청이 와서 그거를 좀 분석을 해드리고요. 이런 급락장에서도 황제주 제이의 양지사가 될 정보 재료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긴장을 풀기 위해서 자, 박수 세 번 시작하고 시작할게요. 박수 세 번 시작! 자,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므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우선 넘어갈게요. 오늘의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전 핵심 전문 제작사로서 핵 연료를 장전해서 핵반응을 일으키는 원자로 열 교환을 통해 터빈을 회전시킬 증기를 만드는 증기 발생기에서 이제 매출이 많이 발생되고 있고요. 그리고 어, 냉각체, 펌프, 원자로, 배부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가압기와 증기 회전력으로 전기를 생산하는 스팀 터빈이 대표 제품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문재인 정부의 그 탈원전 정책으로 여러 가지 부작용이 많이 발생되었죠. 차트를 보시면 자, 두산 에너빌리티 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도부터 상승 없이 이렇게 계단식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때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요. 차트가 이렇게 바로 급락을 해버리면요. 공포 때문에 개인들이 바로 손절해요. 근데 이렇게 지지를 해줬다가 또 반등이 성공하죠. 그러면 뭐가 생기냐? 기대 심리가 생겨요. 그리고 저점 매수가 들어가요. 즉 저점 매수라는 거는 좋은 말로 해서 저점 매수지 물타기입니다. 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본인의 본전 심리, 손해보지 않으려는 인간의 본성이기에 해서. 그러다가 추가적으로 떨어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이제 부부싸움이 일어납니다. 부부싸움이 일어나고요. 회사 일이 재미가 없어져요. 그리고 마지막에 떨어지면 에이 모르겠다. 그냥 냅두자. 언젠가 올라가겠지. 이렇게 변합니다. 자, 이렇게 돼버리면 내 주식이 두산에너빌리티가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인해서 이만 이천 원대 구간이 아무리 물을 탄다고 해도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정도가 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자, 저점이 보세요. 이천백 원까지면 여러분들이 버틸 수 있을까요? 버티지는 못해요. 이제 문재인 정부 일 년 정도를 앞두고 윤석열 그 국민의힘 당에서 탈원전을 가지 말고 원전 친화적인 정책으로 가자 하면서 그런 이슈가 붙으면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 일 파, 조정 일 파, 상승 삼 파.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또 조정을 받고 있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 구간을 무너뜨리지는 않습니다. 이 구간을 무너뜨리지는 않고요. 내일이든 내일이든 월요일이든 조금 떨어지면 비중을 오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분할 매수를 하십시오. 이해 가셨나요? 물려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우선 기본을 알아야 되잖아요. 어, 원전의 장점은 왜 원전을 어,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세계 유럽에서도 유럽 국가에서도 다시 원전을 부각을 시키냐. 어, 원전의 장점은 적은 연료로 막대한 양의 에너지를 얻을 수가 있고 에너지 효율이 매우 좋아요. 그래서 일 킬로그램 우라늄으로 석탄 삼천 톤의 에너지와 맞먹는 전력을 생산하고 있고요. 이산화탄소와 온실가스와 같은 환경오염 물질도 거의 배출하고 있지 않아요. 또 다른 핵심적인 쟁점은 유럽에서도 탈원전에 앞장섰던 유럽 등 선진국들이 다시 원전 카드를 꺼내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우크라이나 전쟁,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서 자원의 무기화가 에너지의 안보 보루로서 원전의 중요성을 부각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에너지 대란은 전력난뿐만 아니라 물가 상승을 지금보다 더 크게 악재로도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원전이 오늘로 다시 회귀를 하게 되면 첫 번째 장점은 전력난을 해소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산화탄소와 같은 온실가스 같은 환경오염 물질을 해소, 인플레이션 억제 등 세 마리 토끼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수립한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는데도 원전은 필수다. 자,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볼게요. 아까 주봉 차트 봤으니까. 일봉 차트에서 지금 이만 삼천 원을 고점을 찍고요. 거래가 계속 좀 줄고 있죠. 계단식으로 하락하고 있어요. 자, 이거는 금리 인상과 인상으로 인한 악재입니다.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 기업들은 자금 압박을 받게 돼요. 내 돈 들여서 사업하신 분들이 없잖아요. 거기다 대출을 받고 하지. 집도 마찬가지잖아요. 그 대출 이자가 올라가게 되면 알오이, 자기 자본 이익률도 당연히 떨어지고요. 순영업이익도 줄어듭니다. 그러면 어, 기존에 있던 직원들을 권고사직을 하게 돼요. 왜? 매출이 떨어지니까. 그런 면에 인해서 지금 발생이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푸틴이 유럽의 가스를 공급을 재개한다는 말이 있었죠. 그 말은 이제는 이제 전쟁을 오래 지속할 명분이 이제 없어졌다. 전쟁이 끝나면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도 자연스럽게 수그르게 될 것이고 조절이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 거래가 없이 이렇게 죽었죠. 지금 시점은 뭐냐? 매수해야 될 시점이에요. 하지만 끼가 있는 종목이 잘 올라갑니다. 어, 두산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매집은 세 가지 패턴이 있다고 했죠. 갭을 띄어서 상승시켜서 올렸다 찍어 누르고 올렸다 찍어 누르고 올렸다 찍어 누르고 하면서 어 이제 개인들이 이제 더 이상 다음번에 상승할 때 덤비지 못하도록 하는 급등주의 패턴이 있고요. 요렇게 단봉으로 점차적으로 오일선을 타면서 거래가 살짝살짝 붙으면서 올라가는 종목이 오히려 상승의 폭이 괜찮아요. 특히 중대형주가 이런 식으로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하락 일 파, 이 파, 삼 파, 삼 파죠. 금리 인상이 되었죠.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죠. 왜? 한국과 미국과 금리 폭이 이제 거의 차이가 안 나요. 자, 오늘 어떤 이슈에서 떨어졌냐? 선물과 그동안 쌓였던 선물 계약. 선물은 이제 미래자산 미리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물 계약과 어, 기관이 매도를 하여서 이렇게 됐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천천히 분할 매수를 해야 될 시점이다. 하지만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박스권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해야지 장기 투자는 먹히지 않는다. 왜? 공매도가 상환 기간이 없어요. 이럴 때는 철저한 대응과 바닥가 돌파되는 그 지점에서 잡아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보와 재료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사십 퍼센트, 이거는 때에 때마다 다 틀립니다. 이거는 정보와 재료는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위에 번호가 이제 처음 보신 분들은 약간 광고 문자라고 생각해서 꺼리는 경우가 있는데, 어, 저는 개인 투자자도 해봐, 개인 투자자 전업도 해봤고 그만큼 실패도 많이 해봤고 애널리스트 회사로 일을 하게 되면서 굉장히 많은 큰 성장을 했거든요. 우물안 개구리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 정보와 재료를 토타적으로 분석을 하고 내 개인 매매를 접목을 하다 보니까 그만큼 계좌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게 되고, 올해 칠월 달에 어, 계좌가 깨진 거 그거밖에 없습니다. 전 손절치고 딱 그만뒀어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됐을 때. 근데 지금 되는 시점에서는 대출을 받아서라도 주식을 매수해야 될 때다 라고 제가 확, 어, 공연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공일공에 사육팔삼에 팔팔칠구 번호로 문자로 역전이라고 이제 보내주시게 되시면 이천이백 개 종목이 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끼 있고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이 있어요. 그리고 고객님이 가지고 있는 그 물량 종목까지도 오십 명 한정해서 제가 무료로 분석을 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어, 역전이라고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이거는 회원님들 돈이 절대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뭐 타 업체처럼 뭐 유료방이나, 어, 회비 받는 그걸로 전환은 절대 없으니까 그게 있으신다면 제 이 번호를 차단시켜 버리십시오.
밑져야 본전 아닙니까? 제가 그만큼 자신 있고 제 얼굴을 걸었기 때문에 회원님들 이런 방법 거짓말을 하는 거 없이 진실된 방송을 거듭나기 위해서 제 얼굴을 걸고 온 겁니다. 이 점을 잘 어, 숙지를 해주시면 되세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력난과 이산화탄소 온실가스 그리고 어, 인플레이션 억제 등 전 세계적으로 기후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탄소 중립을 필요한 데서도 원전은 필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전은 가야 될 거는 원전은 지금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이해가셨죠? 근데 한꺼번에 많은 자금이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기간 조정이 들어가요. 자, 주식이 바닥인 줄 알고 개인들이 계속 추가적으로 계속 매수가 들어갔어요. 근데 바닥은 아무도 몰라요. 자, 이거 보세요. 이때 매수, 그러니까 어느 정도 똑똑하신 분들은 만 구천 원대 잡았단 말이에요. 만 구천 원에서 이만 원대. 왜 저점인 줄 알고. 하지만 지금 만 이천육백 원이잖아요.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어요. 저랑 저 같은 경우는 저랑 저희 회원님들 저희가 아는 그 지인이나 이러신 분들은 아직 전 매수하지 말라고 그래요. 어, 매수는 저희가 이틀 전부터 조금씩 들어갔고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매수가 안 들어갔습니다. 오늘 옵션 만기일이라서 제가 매수가 안 들어갔고요. 자, 만 구천 원대에 사서 보유를 하냐, 만 이천 원대에서 보유를 하냐. 만 구천 원대 시점을 잘못 잡아서 보유하시게 되면 만 구천 원이 올 때 본전이지만 만 이천 원대에서 만 구천 원까지 하시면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요. 왜냐? 내가 천만 원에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면 오백만 원이잖아요. 근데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으로 회귀를 하시게 되면 수익률이 백 퍼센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시점과 타이밍, 개인들이 돈을 잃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정보와 재료를 제가 드릴 거고요. 똑같은 차트라고 해도 그 공식대로 움직이지가 않아요. 철저히 정보와 재료, 이슈, 앞으로 기업의 성장성에 기반해서 차트가 그려지고 거리, 수급이 붙는 거지. 예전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주봉상으로 작년에 이만 오천 원까지 올라왔으니까 올해 겨울에도 이만큼 올라가겠다. 그거는 주식을 아예 모르는 사람이에요. 어떤 나이 많으신 어, 칠십 대 분이 주식을 조금 공부해가지고 아는 척을 하시는데 그거 보고 제가 실수를 금치를 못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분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어설프게 아는 게 가장 위험하다는 거예요. 어설프게 알게 되면 그게 자기 확신으로 되거든요. 확신이 되면 자기 문제점을 바라보질 못해요. 그러면서 다 환경 탓, 남 탓하게 돼요. 그런 인생을 살고 싶으세요? 그런 인생을 버리십시오. 세상에는 뛰어난 사람도 많고 정보가 범람하는 시대입니다. 그것을 취합을 해서 핵심적인 부분과 내 스타일을 조합을 시킨다고 한다면 내 인생뿐만 아니라 주식도 성공해 가는 지름길입니다. 이 점 잘 이해해 주시면 되시에요. 자, 차트를 보시면 거래가 없이 이렇게 좀 주가가 떨어지고 있죠. 자, 지금 현재는 어, 이만 삼천 원에서 만 이천사백오십 원까지 지금 거의 약 반토막이 났습니다. 어, 반토막이 나면 보통 이 시점에서 이 거래가 붙지 않고 지금 이격이 그렇게 급하지 않잖아요. 점차적으로 떨어지는 거는요, 되돌림 파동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 차 어, 목표가는 만 팔천 원, 약 육십일 선 어, 구간으로 잡고요. 이 차 목표가는 이 전고점까지 어, 이만 이천오백 원, 음봉의 주, 절반까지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장 상황에 따라서 변화할 수 있다는 거. 그 목표가는 어, 제가 이제 문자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만 제가 철저하게 해드릴 거고요. 인생은 내가 확신을 가질 때 반대의 경우의 수가 많이 생겨요. 그럴 때에 대비해서 문자 보내주신 분, 즉 내가 정말 내가 돈을 벌고 싶다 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무료로 분석을 해드리지, 열심히 노력하지 않고 영상만 보신 분들한테는 제가 어떤 도움도 드리고 싶진 않아요. 여러분 마찬가지잖아요. 자식 같은 경우도. 그쵸? 자, 위에 번호 공일공 사육팔삼 팔팔칠구 어, 문자로 역전 눌러주시면 어, 회원님들의 보유 종목과 앞으로 그 대응에 대한 방안을 어, 제가 오십 명 한정을 제가 아까 영상 서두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그렇게 우선 해드릴 거고요. 영상 찍는데 우선 좀 시간이 많이 소요돼서 그 인원까지만 한다는 점 어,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리고, 우선 어, 진짜 매집주가 맞는지 이제 확인을 해보시고 그게 맞다 싶으시면 동참하시면 됩니다. 자, 어저께나 이제 그저께 제가 영상에 누, 주구장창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세력의 입장이 돼버리고요. 내가 여의도 애널리스트 운영하면서 어, 갖가지 정보랑 이제 아시는 분들, 자금력이 있으신 분들, 세력분들 아실 거 아니에요. 세력은 굉장히 잘 알고 있어요. 달고 달았습니다, 그분들은. 자, 작전 같은 경우도 열 번 중에 세 번밖에 성공 못해요. 왜냐하면 워낙 정보도 남아있고 개인들이 많이 어, 지능이 똑똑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세력들도 공부를 많이 해요. 하지만 변하지 않는 거 있습니다. 개인들은 떨어지면 본전 올 때까지 장기 투자자가 돼버리고요. 이 호가창의 흔들림에 의해서 견디지를 못해요. 이게 흔들죠. 그래서 개인들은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어떨 때는 일 퍼센트 이 짧은 수익에도 만족을 하고 바로 십사 개 매도를 해버린다는 거예요. 이거 이제 벗어나야 되지 않을까요? 세력을 역이용하자고요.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정보와 재료입니다. 그리고 분할 매수입니다. 강반천 회장님이나 알리바바의 마윈처럼 미래에 대한 큰 그림과 확신이 있으면 어떤 시련과 좌절을 버틸 수가 있고요. 그게 아까 말씀드린 정보와 재료, 분할 매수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으로 인한 매달 내는 내 대출이자 증가하고 있고요. 나날이 오르는 식료품 물가, 가족과 같이 외식하는 게 두렵다고 합니다. 요새 다 돈만원으로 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경제적인 불안으로 내 노후까지 걱정이 됩니다. 세월 앞에 장사 없듯이 내 머리, 내 피부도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지금 들고 왔습니다. 자, 주목해주세요. 이번에 공개할 종목은요, 석 달 만에 오백 퍼센트 상승한 석 달 만에 오백 퍼센트 상승한 양지사처럼 세력의 유통 물량은 이런 폭락장에서도 대주주와 엠앤에이 메이저 세력이 물량을 구십 퍼센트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화두가 되는 이차전지 배터리 관련 테마입니다. 수일 내 공시를 앞두고 있고요. 현재 남아있는 물량은 유통 물량이 지금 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저희 회원님들한테 드렸기 때문에 어, 구독자님에게 국내 최초로 유일한 국책과제로 선정이 됐고요. 정부가 사조 원 사업 규모 지원이 되면서 현재 매출은 일천억이지만 향후 일조 원에서 최고 맥시멈 십조까지 상승이 예상이 되고요. 차트는 이중바닥을 찍고 지금 거래가 실렸습니다. 오늘 옵션 만기일인데도 거래가 실렸어요. 매수가 들어갔습니다. 지금 가격대는 일만 원대입니다. 단기 시월 말까지는 최소 이 조 오십 퍼센트를 바라보고 있고요. 일 년 육백 퍼센트까지 최소 목표가는 최소 목표가고요. 일억으로 육백육억까지 만들 수 있는 기회 만들어 가세요. 위 전화번호 공일공 사육팔삼 팔팔칠구 번으로 인생 역전할 때 역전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선착순 이십팔 명에게만 이번 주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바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어제 칠십이 명이 신청하셨기 때문에 스물여덟 분이라 말씀드린 거고요. 다음 주 안까지 매집을 끝낼 겁니다. 제이의 양지사가 될 올해 마지막 종목 받아가십시오. 그럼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